세팅 해봅시다 같이. 오메. 자, 걸어다니듯이 하세요. 두 번째 됐습니다. 자, 네 번 가게야. 1위. 나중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다고. 이게 이 호흡이. 그걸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렇게. 여기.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녀요, 이거. 집에서. 이렇게 다녀. 그 다음에 이제 봐요. 둘, 셋. 둘, 셋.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1초 마시고, 둘, 셋. 둘, 셋. 다시. 둘, 셋. 둘, 셋. 어깨 올라가도 괜찮아요. 발탈. 다시 한번. 둘, 셋. 둘, 셋. 멈춰요. 봐요. 바로. 둘, 셋. 둘, 셋. 둘, 셋. 나눠. 둘, 셋. 둘, 셋. 바로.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다시 바로. 둘, 셋. 둘, 셋. 이렇게 해서 하고 가는 거야. 10분만 해봐. 아, 했다.
그 힘을 계속 줘야 되는
그러면, 그럼. 아, 풀 때. 바로 다시. 얘가 이제 근육이 이렇게 계속 움직여주면서 그러니까 힘만 줘도 되는 게 아니라 힘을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후두가 이렇게 착착착 내려갑니다. 이때 세팅이 되면서. 아까 지금 보니까 내려가더라고. 내려갔다 올라가더라고 다시. 올라갔다 올라가. 원래는 내려오면 가만히 있어야 돼. 둘, 셋, 둘, 셋, 셋, 올라갔다. 걔는 원래는 내려가면 가만히 있어야 돼. 해봐, 거기. 이게 봐.
이거 힘줘요. 목에 힘줘. 목에 힘줘도 돼요. 이건 오해하지 마세요. 힘줘도 아무 이상 없어. 우리 성악가들이 가장 잘못하고 있는 건 이게 이어나는 거예요. 예, 턱이 힘이 가면 어떻게 노래를 하냐. 턱이 힘이 왜 노래 못해? 노래 할 수 있어요. 아직 여학생들, 예고학생들은 미쳐. 이 턱에 힘 빼느라고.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나중에 이제 원리에 대해 설명하면 피치 브레이크가 생길 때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피치 브레이크 시간을 할 거야. 요걸 갖다가 하시는 거야, 계속. 둘, 셋. 이렇게. 거기 요겁니다.